구약성경 칠백칠십육 페이지입니다. 여기 십육 장과 십칠 장이 그 데만 사람 엘리바스의 그 말에 대한 답변입니다. 길기 때문에 약간 핵심되는 구절만 보겠습니다. 십육 장 팔 절입니다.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으니 이는 나를 향하여 증거를 삼으심이라. 나의 파리한 모습이 일어나서 대면하여 내 앞에서 증언하리이다. 그는 진노하사 나를 찢고 적대시하시며 나를 향하여 이를 갈고 원수가 되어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보시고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나를 모욕하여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그가 나를 어, 치고 다시 치며 용사같이 내게 달려드시니 내가 굵은 베를 꿰매어 내 피부에 덮고 내 뿔을 티끌에 더럽혔구나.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또 옆에 십칠 장 십일 절 이하를 봅니다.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그들은 밤으로 낮을 삼고 빛 앞에서 어둠이 가깝다 하는구나. 내가 스올이 내 집이 되기를 희망하며 내 침상을 흑암에 펴놓으며, 스올은 보통 음부라고 번역되는 그 죽은 자들의 가는 곳, 실제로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제 죽음의 자리를 말하는 겁니다. 무덤에서, 무덤에게 나는 내 아버지라, 너는 내 아버, 내 아버지라, 구더기에게 너는 내 어머니, 내 자매라 할지라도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우리가 흙 속에서 쉴 때에는 희망이 스올의 문으로 내려갈 뿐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욥기는 읽기 힘들고 또 그 마음이 불안합니다. 성경 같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 아까 그 십육 장 어, 십 절에 보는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나를 모욕하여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예수님의 고난을 묘사한 것과 매우 흡사하다는 사실입니다. 그죠? 어, 음, 머리를 흔들고 어, 나를 대적하여 군왕들이 나서고 하는 시편 이 편이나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속에 장면들과 너무 흡사합니다. 놀랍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대적한다. 정말 그래 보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와 그대로 짝을 이루는 표현들이 나옵니다. 그 십육 장에서는 욥이 자신의 고난, 그 고난은 다른 세상적인 것에 의한 고난이라면 답이 있었을 텐데 하나님이 나를 대적하기 때문에 답이 없는 고난 속에 있다 하는 고통을 이제 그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십칠 장은 그래서 죽는 게 낫다. 나는 지금 죽은 것과 똑같다 하는 그 부르짖음인데, 둘이 다 물론 공통된 얘기지요. 감당할 수 없는 고난, 해답이 없는 자리에 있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외면을 받았기 때문에 답을 찾을 수가 없고, 어, 가장 가까운 사람도 편을 안 들기 때문에 변명마저도 할 수 없는 그런 자리에 있다 하는 얘기들입니다. 아주 중요하게 핵심은 이겁니다. 이런 고난이, 이런 고통이 무슨 의미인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쉽고 가볍게 목적하지 않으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해보시면 물론 쉬워 보이는 사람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실제로는 예수를 믿는 것이 대단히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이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어, 그 자꾸 어, 외면을 하고 싶고 쉬운 것으로 자꾸 어, 가리려 그럽니다. 기도를 더하고 뭐 어떤 선행을 더하고 해서 이 실제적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자꾸 외면하고 어, 그 정도에서 다른 쉬운 답으로 어, 스스로를 이렇게 에, 에, 위로하고 넘어가려고 하는데, 그것은 말하자면 그 어, 기독교라는 신앙이 주어진 공동체와 그 시대, 문화라는 것과 이렇게 같이 가는, 그래서 어, 기독교 신앙의 유산이 짧으면 깊은 경지엔 갈 수가 없습니다. 아, 그 깊어야만 되느냐 그렇게 묻는다면 그것이 맞고 틀리고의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어, 우리가 예전에 배고픔을 면하는 것이 행복이었다가 배고픔을 면해도 행복은 오지 않는다는 현실을 맞은 것과 같습니다. 행복이라는 것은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 것과 같습니다. 어, 마태복음 십육 장에 오시면 지금 이, 이 우리 지금 욥기 십육 장과 십칠 장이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녹아 있는데 이 둘이 연결된다는 걸 한번 우리 깊이 생각해 보십시다. 그리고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얼마나 굉장한 것인가 한번 이렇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한번 빛을 비춰주시기를 바랍니다. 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입니다. 여기까지 우리 다 좋습니다. 만족스러운 약속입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연결됩니다. 천국 열쇠를 줍니다. 아, 그의 주 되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그 바로 그 조건, 그 근거 위에 교회가 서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그 약속을 하시는 주인이 죽을 것이라고 합니다. 당신이 스스로 죽는 것이 아니라 이, 에, 이 하찮은 피조물들의 손에 의하여 어, 창조주가 죽으시겠다는 겁니다.
그니 베드로가 펄쩍 뛰었죠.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리 결단코 주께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뭐라 그랬다고요? 사탄아 물러가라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가보자고요. 하늘에 회의가 있는데 사탄이 왔단 말이에요. 사탄아, 넌 왜 그 모양이냐? 왜 밤낮 시비거리만 찾아다니냐? 욥을 봐라. 그러니까 아이고 하나님, 욥은 하나님이 잘해주시니까 그러는 거죠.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된 건 셈이에요. 그래? 해볼래? 해서 하나님이 당신의 명예를 욥의 결정에 얹었단 말이죠. 그래서 욥은 무거워서 허리가 부러지게 된 거죠. 아이고 하나님 왜 나를 대적하시나이까? 이거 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러니까 뭐라 그랬다고요? 예수님이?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사탄을 물리쳐 뭘 하게 돼? 십자가를 지겠다는 거거든요. 그 십자가를 지는 그 일이 모두에게 요구되고 있다고요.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스스로를 위하여. 예수는 인류를 위하여 지신 것이지만 인류를 위하여 지실 때에도 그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만 진 것이 아니라 하나의 모범으로도 지시거든요. 히브리서 오 장에 가보실까요? 마음은 급하고 도저히 따라오진 못하고 그럴 때 선생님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음, 천천히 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오 장 일 절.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였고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우리 다 이해하죠. 예수님이 걸으신 길입니다.
욥이 지금 걷는 것과 매우 흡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실지라도 고난을 통하여 순종함을 배워 온전하게 되는 그 길, 죽음을 통과해야만 도달하는 부활의 승리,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야 한다는 말이 가지는 너무나 구체적인 증거, 욥, 이렇게 되는 것이죠. 모든 사람 앞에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의 영광을 가지기 위하여 하늘로부터 뚝 영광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영광을 우리 안에서 내 것으로 만들어내는 고난을 통과해야만 도달하는, 얻어지는 영광. 노력해서 얻은 결과라는 뜻이 아니라 그게 무슨 쓰는 왕관이거나 받은 선물 정도가 아니라 우리 존재 자체, 내용 자체의 어떤 완성을 위하여 고난은 필수다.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지니라. 의 길을 가기 위하여 그리 마옵소서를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명하신 이 길을 통과하지 않고는 그 길에 갈 수 없으니 그 전에 어떤 타협책, 그 전에 어떤 보다 가벼운 것으로 중단하는 것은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라는 선언이 욥에게 있어서 그대로 일어나고 있단 말이죠. 본인이 답을 못 찾는 이유는 하나님이 죽음을 통과해서야만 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를 죽음으로 내몰고 있다는 사실을 그가 지금 현실로 알고 있죠. 답을 얻을 데가 없죠. 친구들이 이해를 못합니다. 우리 지난주식으로 얘기하면 그의 필사적인 불평이 경건을 표하고 있다는 것을 친구들이 모릅니다. 욥 자신도 자기가 그러고 있는 줄 아마 그때는 이해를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답이 없다는 것을 아는 자리로 내몰린, 그리고 그 답은 하나님께서 죽음을 통과해서만 준다는 사실. 로마서 팔 장에 가면 이 얘기가 고스란히 이렇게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고난은 당연한 것이랍니다. 이 현재 고난을 통과해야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의 자리에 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있는 것 같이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도 탄식하며 이 길을 갑니다. 탄식하며 답이 없는 이 길을 갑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 이렇게 나오죠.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름을 기억할 수 없는 어떤 실력 있는 글에 그래서 이 구절을 봤습니다. 아, 철학자였는데 아, 우리가 다 아는 철학자는 아니었습니다. 자기는 에, 기독교 신앙을 표현하는 것 중에 이 구절이 가장 놀랍다고 했습니다. 어느 종교가 신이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데가 있냐? 어느 종교나 신이 매달려, 저 사람이 매달려서 신이 마지못해서 <laughs> 응답하는 법이지, 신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종교가 어디냐라고 가장 놀라운 구절로 꼽았습니다. 정말 그러고 보니까 우리 너무 쉽게 놓쳤죠. 성령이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laughs> 욥도 계속 그러고 있는 거죠. 자기가 가는 길을 자기가 모르고, 모르겠는 거예요. 계속 불평하고 비명만 지르죠. 이 길을 모르죠. 성령께서 기도를 하신다. 놀랍죠? 조금 더 볼까요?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래서 등장을 합니다.
기독교 신앙의 신비는 우리가 알고 우리가 확인하고 우리가 해결하는 정도보다 너무너무 크다는 거죠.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단 이 약속밖에 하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선하시다. 우리 편이다. 증거는 예수다. 속속들이 다 우리 시원한 인생을 살게 놔두지 않는다. 왜? 우리가 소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목적하신 것이 비교할 수 없이 커서 우리는 마치 하나님을 괜히 믿었다는 생각이 드는 현실을 살게 된다. 하나님이나 안, 안 믿었더라면 어떻게 다른 걸로 때우고 어떻게 마음을 타협했을 텐데 하나님이 놔두지 않으셔서 뭘 해도 안 되게 하시는 거죠. <clears throat> 뭘 해도 안 되게 하는, 하나님이 나를 대적하여 활을 쏴서 콩팥이 간이 녹아난다는 거죠. 어디도 쉬지 못하게 하시는 거죠. 다른 것으로 답을 못 얻게 하죠. 왜? 하나님이 목적한 자리에 이르도록 하기 위하여 간단한 것으로 대체물로 만족하게 놔두시지 않는다는 거죠. 친구들하고 계속 그 문제로 싸우죠. 영광의 길입니다. 늙으면 아는데요. 늙어서 기운 빠지고 인생이 별거 아니다를 알게 되면요. <laughs> 아이고, 아, 그거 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그 모든 것과 비교할 수 없이 큽니다. 인간이라는 존재, 괴로워하고 기뻐하고 생각하고 의심하고 이것들이 얼마나 소중한가랍니다. 그게 뭘 만들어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좀 보이는 것, 손에 닿는 것 정도로 우리를 부르지 않고 우리를 만들지 않고 그런 생각과 고민과 불만과 무슨 이해와 뭐 소원과 후회 이런 모든 것을 망라한 그보다 더 큰 데로 우리를 목적하고 계셨다는 걸 아는 그 기쁨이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이기게 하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벗어나게 합니다. 겁날 것이 없죠. 그래서 누가복음 십오 장에 가면 오늘 이 얘기를 예수님의 비유 속에서 이렇게 확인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오면 잃었던 것을 찾는 비유 세 가지가 나오는데 마지막 비유가 그 탕자 비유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니까 그 내용은 뭐 작은 아들이 자기 재산 달래서 어, 외국에 가서 허랑방탕하고 돌아오는 겁니다. 어, 십이 절 보시죠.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이 절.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요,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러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그래서 이제 돌아옵니다. 그러나 잘 아시다시피 이 비유는 둘째가 돌아온 것으로 끝나는 비유가 아닙니다. 첫째의 분노가 등장을 하죠. 아, 이십오 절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으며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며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잃었던 자식을 얻어서 기뻐한다 정도가 아니라 죽었다가 살아난 아들과 죽어본 적이 없는 아들과의 비대조인 겁니다. 누가 잘났느냐는 이 차적인 문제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아들을 찾아온 거 아닙니까? 잃어버린 아들을 위하여 신이와 대신 죽을 수 있는 귀한 존재라는 거죠. 그럼 처음부터 아예 도망가지 못하게 막았으면 되지 않느냐? 그랬으면 맏아들 같이 됐을 것이다. 이런 비유죠. 그러니까 이, 이 고난을 예수께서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라고 얘기하여 꼭 필요한 길이라고 선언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꼭 필요한 길이다 이거죠. 일부러 죄 지으란 말은 물론 아닙니다. 죄 짓고 사는 거 괜찮다는 말도 물론 아닙니다.
예수를 믿으면 만사형통하다는 얘기는 심사숙고해야 된다는 얘기죠. 쉽게 부적같이 주문같이 쓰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만족과 여러분의 자랑을 위하여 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받는 모든 고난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놓고 답을 찾을 수가 없다는 사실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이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가장 귀한 것으로 주기 위하여 이 길을, 이 길을 요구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고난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고난은 억울한 것도 아닙니다. 그 길을 통과하지 않으면 갈 수 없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야 된다는 고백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과 영생을 위한 유일한 조건인 것과 동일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완성되는 유일한 방법이요 길입니다. 그러니, 그러니 엄살들 떨지 마십시오. 쉽게 스스로를 속이지도 마십시오. 예수를 믿고 사는데도 이상하게 힘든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영혼을 마취하거나 잠재우지 않습니다. 쓱 업어서 날라다 주시지 않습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이것이 갖는 장렬함과 각오에 관한 얘기가 아닙니다. 기독교가 요구하는 하나님의 목적과 그 방법이 어떤 것인가에 대한 다른 것으로 대체할 수 없는 선언입니다. 그 인생을 사는 줄 아는 믿음이 여러분의 모든 억울함과 비명과 불평을 넘어 하나님 앞에 순종하시는, 그가 아들이실지라도 고난을 통하여 순종함을 배워 온전하게 되신 것 같이 라는 성경 말씀을 기억하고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으로 인도함 받고 있다는 것을 아는 자의 명예와 자랑으로 붙들어 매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지극하심과 타협 없으신 신실함을 확인합니다. 우리의 비명은 사실 영광의 길로 붙잡혔기 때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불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높이와 깊이를 모르기 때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를 놓아두지 마시옵소서. 붙들어 이 길을 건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하신 것처럼 부활의 승리와 영광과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의 결국을 얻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